뭐가 궁금하냐?
지금 일단 전원을 지금 게이트 전원 넣어야 되는데 이 커넥터에서 이거 15V 나오는데 이 dot가 여기인데 어떻게 지금 바로 그라운드로 빠지는데 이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음, 음. Flyback 아니야?
이거요?
음.
이거
Flyback은 저거 반대잖아.
flyback이에요?
뭐 flyback인지 아닌지 봐야지.
이거는 SRC 게이트 이거 이 맨 앞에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맨 뒤로 넘긴 거여가지고 그다음 맨 앞에 있어요.
여기 drain A랑 B가 어디로 연결된 거야? 일로?
네.
이건 어디랑 연결되는데?
지금 이 커넥터 여기서 나오는 것까지 제가 아직 안 봐가지고. 그다음
아우 추워. 이거 아마 잠깐만. 아, 이거 화면에 개인 설정. 개인 설정 어디 갔노? 개인 설정 가서 뭐 있잖아.
네.
1차 측을 보면
네.
여기 15V?
네.
그지? P15V 하고 여기 drain A, drain B잖아.
네. 네. 네.
dot가 이렇게 있잖아.
네.
근데 dot 방향이 어딘지는 중요하지 않아. 왜냐면은 이렇게 가운데에 전원이 있고 위 아래 drain AB라고 있는 거는 내가 누가 봐도 push pull이거든. 그러니까 2차 측이 dot 방향이 이렇게 돼 있건 아니면 dot 방향이 이렇게 돼 있건
네. 네.
관계가 없지. 왜? 어차피 가운데 그라운드 주고 양쪽에 다이오드 물려서 신호로 하나 묶어주면, 예를 들자면, 아, 이거 잘못했다.
음.
Sorry. 이렇게 신호 묶어주면 이거 지금 양전원 신호로 쓸 수 있는 거거든.
음.
그래서 dot 방향이 관계없어. 이거는 flyback이면은 dot 방향이 중요한데, flyback이나 forward
네.
이거라면 중요한데 얘는 push pull이라서 관계없음이야.
음.
우선 첫 번째는 이거고, 두 번째는 회로도에 도트가 이렇게 찍혀 있다고 해서 이게 진짜로 도트가 여긴가 여기일까?
네. 네.
만들어봐서 알잖아.
음,
회로도에 있는 심볼은, 회로도의 심볼은
네.
내가 그리고 내가 다 하지 않는 이상은 심볼과 실제가 같지 않을 수도 있어.
음.
트랜스가 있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이거나 그런 의도가 아니더라도 실제 제작품과 동일하다라는 거는 내가 회로도 그리고 제작한 사람이 이거를 자료를 만드는 게 아니라면 아닐 확률도 있어. 아닐 확률도. 이 두 가지 정도가 내가 말해줄 수 있는 것 같아.
그러면은 이게 보면은 15V 들어가니까 여기 플러스 15V, 마이너스 15V 이런 식으로 되는 거네요.
당연하지. 여기 얘는 얘가 뭐 구라를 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기 보면 전류가 이렇게 1차 측이 한 번씩만 흘러. 예를 들어 이렇게 한 번 흘렸다고 치자.
네.
그러면 여기가 오픈이 돼, 한쪽은.
네.
이때 오픈되면은 같은 방향으로 전류가 이렇게 나오거든.
네. 네. 그쵸.
그래서 여기 밑에 것만 나와, 전압이. 여기, 여기랑 여기만.
음, 음,
그리고 이렇게 전류가 흐르면 여기가 오픈이 된 다음에, 아니지, 이 방향 잘못했네. 아, 쏘리. 이렇게 이쪽 방향 된다고 치면은 이렇게 나오거든. 그럼 이쪽 방향만 나와. 그래서 항상 반주기마다 각각 자기 반대쪽으로 전류가 흐르게 돼 있어, push-pull.
음,
그래서 거짓말 같진 않고 push-pull임을 사기치는 거면 사기는 아닌 것 같다. 사기는 아닌 것 같은데 도트 방향은 확실히 알 수 없어. 뜯어보기 전까지는.
음,
그러니까 이게 될 수도 있고 이게 될 수도 있고.
음,
근데 그런 걸 따지는 전원이 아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어 보인다.
음. 뭐 그냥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확실하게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얼핏 보면은 다 15V 마이너스 15V 이런 식으로 나오게 설계를 해야
우선은 그거를 믿고서는 먼저 실험해보는 거고, 실험하다 문제 생기면 나중에 분해해 보는 거고.
음, 음, 음. 그러면 이 지금 여기에 그러면은 여기 15V 만약에 들어오면은 15V 들어오고 15V 들어오고 마이너스 15V라고 하면은 이제 저희는 15V랑 마이너스 9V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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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플라이백 24V 분산해가지고 저는 얘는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음.
이거 거의 저희랑 비슷한데 이 전원이 여기에 지금 몇 볼트 걸리는지 이거 찍어봐야 하나요?
뭐가?
응?
좀 저희 거랑 많이 달라서.
여기가 마이너스네.
네. 네.
TA4E가 마이너스, T4VC가 플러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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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서 지금 전압 드랍 시키는 거. 이게 이 저항이 그거.
여기가 전압이 이렇게 나가거나 이렇게 들어오거나.
예. 아,
이게 회로가 너가 지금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건데 이렇게 돼 있잖아.
네. 네.
보면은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뭉친 다음에 위에가 NPN, 여기 보면 여기는 PNP인가? 이렇게 돼 있잖아.
네.
이렇게. 그치?
네.
그러니까 얘가 신호가 하이란다. 하이? 얘가 하이가 되면 이렇게 들어오고,
음.
얘가 로우가 되면 이렇게 들어와. 내가 이거 무슨 이상한, 또 이상한 그림 그려놨네.
음.
쏘리. 얘 보면 너무 당연해. 왜냐하면 봐. 그래도 이게 약간의 트릭 같은 건데, 그냥 봐라.
네.
여기가 하이가 되면 아마 거의 P15V에 붙을 거야, 아마 거의.
네. 네. 네.
근데 여기에 어떤 저항이 있다고 생각을 해봐.
네.
그럼 얘는 처음에 0V였을 거잖아. 그럼 당연히 이쪽 VBE에 전압이 걸릴 수밖에 없어.
네. 네.
그래서 이제 전류가 이렇게 흘러나가.
그러겠죠. 예.
반대로 여기가 마이너스 15V에 붙으면 또 여기 VBE에 전압이 걸리면서 전류를 당기게 되거든.
음.
그러니까 요 회로도에서는 요 아랫게 마이너스, 요 위에 게 플러스.
어. 음.
그라운드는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왠지 T4C인 것 같아, 느낌상.
네.
T4C?
그럼 얘는 게이트 파형 찍으면 4E.
여기 T4E네.
음.
가운데 0V가 거기에 이미 캡이 이렇게 있잖아. 여기 지금 보면은 T4E라고 되어 있고, 위에가 T4VC, 아래가 T4VE.
네. 음. VE.
이렇게 되어 있네. 여기가 0V야.
음.
마이너스 15V 플러스 15V.
그럼 지금 찍으면은 예상으로 봤을 때는 15 마이너스 15 왔다 갔다 거리겠네요. 그죠? 지금 이 PWM 파형이.
아니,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아, 전압 drop 일어나나 여기서?
아, 동작을 하면은 그치.
네네네.
얘는 평상시에 거의 low로 떨어져 있을 거야, 아마.
예.
보통 이때가 저기 스위치가 꺼져 있는 상태잖아.
네.
그리고 신호가 들어오면 이게 신호가 high로 올라가고 여기가 on 되고.
음. 여기서 좀 전압 drop 좀 있고
Drop 거의 없어.
거의 0.5.
거의 없어, 거의.
음.
여기 rising time일 때는 약간 drop 좀 있는 거지.
음.
여기 전압 올라가고 나면 여기 붙어 있는 뭐 FET라던가 IGBT는 입력단이 다 이거 이 FET 구조로 되어 있잖아.
음. 음.
이렇게 FET가 이렇고 IGBT도 이렇게 되어 있잖아.
네, 네. 네. 네.
여기 얘 입력단 모양이 여기가 다 FET 입력단 구조거든.
음.
그래서 입력 저항 RG가 엄청 커.
음.
거의 무한대에 가까워.
음.
그래서 전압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는 소비 전류가 거의 없어.
음.
요 올라갈 때 소비 에너지가 있지. 이거 보통 우리가 turn on 이런 on 에너지, off 에너지가 들어가거든.
음.
이때 빼고는 없어.
음. 어. 얘네들은 왜 이렇게 주지?
그거 desaturation pin이야. 여기 보면 IGBT가 이렇게 있잖아.
네. 네.
예를 들어 이렇게 내가 제어를 하고 있는데 얘가 컬렉터, emitter, 여기가 게이트라고 치자.
네.
그럼 문제가 전류 IC가 흘러.
네.
흘러.
네.
그러면은 통상적으로 여기 VE 전압은 뭐가 되니?
VEE요?
VEC.
아, EC요?
여기 전압 몇 볼트일까?
잘 모르겠는데. 뭐 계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전압이 굉장히 작겠지, 당연히.
예.
Turn on 되면, turn on, FET가 turn on 되면은 drain 전류가 흐를 때 VDS 전압이 몇 볼트 같아?
거의 0볼트.
거의 0이지.
예.
얘도 거의 0이야.
예.
근데 단 얘는 turn on 저항이 더 있어, FET보다.
음.
그래서 0은 아니고 거의 0에 가까워.
음.
근데 문제는 여하튼간에 IC가 굉장히 크면 VC가 0은 아니라는 거야.
예.
0은 아니고 0보다 약간 커져.
네.
약간 0보다 커지게 돼.
예.
흐르는 전류에 따라서. 그래서 최대 일반적으로
음.
VC가 한 2.5V? 아, 이는 부품마다 틀려, 이거는.
음, 네,
이 조건은. 이게 VSAT 전압이라는 게 있어. 뭐냐면 전류가 무지막지하게 흘러가지고 여기 양단 전압이 증가하는 경우.
네, 네. 손실 많이. 음,
그러면 그거 이상 흐르면 어떻게 되겠어?
로스가 엄청 많이 나요.
그치. 이게 열손이잖아. 이게 열손이란 말이야.
예,
이게 지금, 응? 이게 손실이 발생하고 있다고.
네.
근데 그거 이상 흐르면은 이게 파손되는 거야.
음,
그래서 이게 V saturation 전압이 된 거야. Limit.
음,
그래서 여기를 저항 하나 통과시키고 여기 다이오드 아마 다이오드 이렇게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IC, 여기 IGBT 드라이버 IC에서 여기 IC에서 DSAT이라는 핀이 있거든.
음,
DSAT.
음,
여기 DSAT 있지?
네, 네, 네.
응.
어,
여기 캡이 하나 있어. 이렇게.
네.
딴 거는 다 옵션이야. 캡이 중요한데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
요거 캡.
네.
요게 뭐냐면
음,
여기 안에서 계속 약간의 전류가 나와.
어,
그러면 이 캡이 어떻게 돼, 전압이?
충전재.
충전돼.
네,
충전돼서 여기 전압이 여기 V DSAT이라는 어떤 전압 조건이 있는데 이 조건보다 커지면
네. 음,
얘는 뭐라고 생각하냐? 뭐라고 생각하냐면 IGBT에 과전류가 흘렀다고 생각해.
음,
과전류가 흘러서 여기가 포화됐다고 생각하는 거야. 왜?
음,
여기 다이오드가 있잖아. 얘가 on되면 이 다이오드를 통해서 전류가 일로 빠져나가야 되거든.
예.
그래서 여기 VSAT 전압은 정상 동작 한다고 치면은 PWM 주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증가되거든.
음,
얘가 삼각형으로 올라가는 건 얘가 DSAT으로 충전돼서 그래. 충전되는데 어떤 조건에서 갑자기 뭐다? 얘가 올라가, 계속, 계속 올라가 쭉.
음. 계속 여기 지금 전류가 들어가는 거네.
계속 계속 조금씩 흘러나오고 있어.
예.
그렇게 되면은 얘는 뭐냐면 IGBT가 overcurrent 상태구나.
음,
과전류가 흘러서 이 자기 이 IC에서 관리하고 있는 이 과전압 조건을 오버했구나 라고 판단하고 얘를 끄게 되는 거야.
음, 음,
혹은 IGBT가 연결이 제대로 안 돼 있어도 돼. 그러니까 여기가 끊어져 있으면 어떻게 돼? 이 capacitor에 충전되는 전압이 빠져나갈 데가 없잖아.
네, 네.
그 얘가 올라가잖아. 그럴 때도 여기 PWM 나가는 게 차단돼. 여기
음,
V out
음,
얘가 여러 가지 경우. 자, 첫 번째는 뭐냐? 실제 IGBT가 overcurrent 생기거나, 두 번째로 여기 DSAT 케이블이 뭐 한다고?
끊어지고.
끊어져 있거나. 네, 끊어져 있거나의 다른 말이 뭐냐면 아예 IGBT가 연결이 안 된 경우.
음,
연결이 안 된 경우도 마찬가지야. 경우에도 DSAT이 걸려.
음,
그래서 IGBT가 연결되고 정상적으로 PWM으로 얘가 따각따각 동작을 해야지만 정상적으로 PWM이 나가.
얘는 약간 보호하고 뭐 약간 그런 거네요.
아, 그거는 뭐냐면은, 자, 우선 첫 번째, 여기 캡 옆에 제너 다이오드가 하나 있잖아.
검사하고. 네. 예.
아, 요거는 그 전압 너무 많이 상승하지 말라고.
음,
그러니까 요 소자 안에 전류를 흘려주는 놈이 있는데 전압을 어디까지 제한 건다 이런 게 없어. 우선 그게 한 가지가 있고, 제한이 일단 없다는 게 한 가지가 있고, 결과적으로 너무 전압이 높게 되면, 아, 높게 되면 아니야.
음, 깡,
이걸 봐야 되나? 여기 VC가 여튼에 막 스위칭 하잖아.
네,
그러면은 모든 다이오드에는 캡이 있어가지고 여기 약간의 IGBT 스위칭에 의한 신호가 유입이 되거든.
네, 어,
그러면은 그런 것 때문에 이 핀에서 견딜 수 있는 전압 조건을 넘어가거나 이럴 수도 있어. 우리가 너 이제 찍어봐서 알겠지만 게이트 신호 찍으면 이 drain source 때문에, 여기 FET라면 drain source 때문에 여기 막 노이즈가 심하게 끼잖아.
네, 네, 네,
똑같아. 여기 다이오드가 보통 고압용 다이오드다 보니까 특성이 안 좋거든. 하니까는 막 이 IGBT의 E랑 C 단자가 계속 on off switching하면 얘가 역으로 약간 타고 들어와서 여기서 이 전압을 찍어보면 전압이 바들바들 막 떨어.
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 소자한테 하드웨어적으로 소손당하지 말라고 여기에 약간의 protection이 있는 거야.
음,
그래서 물론 저항도 여기 저항이 들어간 이유도 그런 이유야.
음,
저항도 있고 제너 다이오드도 있는 게 여러 가지 보호 동작을, 보호 장치를 달아놓은 거지.
음,
그래서 이게 제너 다이오드고 이건 역방향 방지 다이오드.
네, 음,
그거는 이제 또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지. 뭐냐면 누가 이거를 cabling을 잘못한 거야. 예를 들어 이 DSAT 케이블을 이 마이너스 핀에다가 갖다 연결할 수도 있잖아.
네,
누가 연결을 잘못해서. 그러면은 이제 얘가 또 자기 부품보다 낮은 조건으로 확 전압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얘가 스위치가 이게 high side, low side가 있잖아. 그지?
네.
예를 들어 우리가 무슨 이렇게 하프 브릿지인데 여기 DSAT 핀을 연결을 잘못해서 여기다가 딱 붙여놨다고 쳐봐.
음,
그러면 밑에 스위치가 확 켜지는 순간 이 핀이 어떻게 돼?
나가요.
그 마이너스로 확 떨어져 버리잖아. 그러면 상대적 전위차 때문에 마탱이가 가거든.
음,
그래서 그거를 방어하기 위한 역방향 방지용 다이오드 같은 거 들어가는 거. 원래 잘 붙이진 않는데 붙여준 거고, 요거 얘는 뭐냐면 옆에 보면은 지금 이런 거 있잖아.
네.
이렇게 지금 소자가 DSAT이 있는데 여기 캡이 하나 있고 여기 역방향 방지 다이오드, 과전압 방지 제너 다이오드, 그 다음에 저항 다이오드 두 개, 그리고 여기 IGBT 이렇게 연결돼 있단 말이야. 그지?
네, 네.
근데 이게 이 소자가 또 이 전압을 전류가 나옴과 동시에 여기 있는 전압을 감시를 하거든. 전압을. 근데 문제는 PWM 주기가 굉장히 낮아.
음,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여기를 A라고 했을 때 A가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문제는 뭐냐? PWM 주파수가 너무 낮아서 얘가 이렇게 많이 증가할 수 있잖아. 주파수가 낮으면.
네.
그지?
네.
그러니까 무슨 문제가 있어? 나의 의도랑 관계없이 얘가 그냥 폴트가 걸리는 거야.
너무 커서.
너무 PWM 주파수가 낮다 보니 여기 전압이 많이 상승하는 거지.
음,
응? 그래서 여기 PWM 신호를 여기다 캡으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뭐 풀다운 저항 하나 이렇게 해주고 FET나 조그만 FET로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연결해 놓은 거야.
네. F, 음,
뭐 여기 PWM 여기가 Vout 단자인데 PWM 이렇게 띡띡띡띡띡 나가잖아.
V out. 네. 네.
그러면 여기가 펄스가 이렇게 이렇게 나갈 거잖아.
네.
그때마다 이 FET가 켜져서 여기 있는 전압을 끊어주는 거야. 띡 하고.
어,
이해가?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냐? 내가 PWM 구동되는 제한된 시간 내에서 얘가 과전압이 만약 생겼다면 이렇게 올라가겠지.
네.
이때는 desaturation이 걸려. 근데 그게 아니라면 정상적으로는 어차피 이렇게 하다가 끊기는 거지, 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띵 하고 띵 하고.
음,
요 끊어주는 요 동작을 얘가 해주는 거야. 초기화, 그러니까 초기화하는 동작, 그리고 방전하는 동작을 이게 두 개 해주는 거지.
음,
뭐 방전은 아니겠다. 초기화만 해주겠다. 초기화만. 미안. 방전은 아니야. 왜 음전압에서는 FET가 turn on이 안 되잖아.
네.
이렇게만 했다 여기. 그래서 요 FET는 뭐냐면 매 V out, 그러니까 PWM out이지. 아웃풋 할 때 여기 A의 전압을 뭘로 한다? 0V로 초기화한다.
음.
그래서 PWM 한 주기 동안 쭉 증가하는 거야.
지금 얘가 천천히 가서 좀 높아지면은 얘가 지금 여기서 보고 여기서 지금 켜서 좀 빼는 건가요? 빼서 예, 이쪽으로 쇼트 시켜.
빼는 거야. 여기 탭의 에너지를 방전시켜 주는 거야.
예. 어, 일정 이상이 되면은 빼는 거예요.
아니, 여기 PWM 주기에 맞춰서.
음,
말했다시피 여기 있는 전압은 여기서 전류가 계속 흘러나오기 때문에 얘 전압은 PWM 동작 여부와 관계없이 계속 증가하거든.
음.
PWM마다 한 주기에서 계속 꺼주는 거야. 이렇게 방전시켜 주는 거야.
근데 이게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지 어떻게 얘 안에서 이 IC에서 구분하는 거예요?
그거는 IC 안에 있는 어떤 설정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야.
음, 음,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요 소자를 좀 읽어봐야 돼. 데이터 시트. 그거 지금 ACPL
332J, 32J.
3 332J잖아.
예, 이것도 네, 절연형이던데 거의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저희 거는.
이거 좀 데이터 시트 좀 봐봐. 좀 그러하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정리해가지고 저를 줘야.